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유비케어가 되겠고요. 유비케어 코드번호 공삼이육이공이 되겠습니다. 어, 현재 시각은 십이월 삼십일 어, 십오 시 사십팔 분을 지나가고 있고요. 어, 일단 올 한 해 굉장히 고생 많으셨고, 어, 내년부터 새롭게 한번 주식 투자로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방법들 많이 연구해 드려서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유비케어 한번 차트 한번 보시기 전에, 어, 간략하게 한번 사업 내용 짚어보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시가총액 사천육, 사천구백육십사억 원이고요. 어, 지금 현재 녹십자 헬스케어가 오십이 점 육육 퍼센트를 가지고 있다. 좀 많이 가지고 있죠. 음. 그래서 만약에 유비케어로 어떤 세력을, 어, 어떤 물량을, 어, 매집을 한다고 한다면은, 어, 녹십자 헬스케어가 움직여야지 모든 것들이 성공한다. 작전에 성공한다. 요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어, 일단 동사는 이제 천구백구십칠 년 오월 이일 날 코스닥에 상장이 되어서 국내 요양병원 이엠알 시장 점유율 일 위로 나오고 있습니다. 음, 거기에 따라서, 음, 의료정보 플랫폼 사업, 개인건강정보 관리 플랫폼, 그리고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동사는, 음, 전국 이만 사천사백여 개의 의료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으며 헬스케어 관련 의료기기도 맞춤형으로 제공하고 있죠. 어, 이천이십 년 구월 전년 동기 대비해서 매출액과 뭐 매출액이 조금 감소를 했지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당기순이익이 이십오 점 칠 퍼센트로 증가를 했습니다. 어, 원가율 개선으로 매출 총이익이 증가를 했고, 어, 판관비 증가로 영업이익은 큰 변화가 없으며 거기에 따라 당기순이익은 크게 증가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일단 매출액 같은 것들 보시면은 어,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그런 흐름들이 보이고 있고, 영업이익도 상향하고 있고 당기순이익도 상향하고 있지만, 그러나 이제 이천이십 년이 중요한 거죠. 이천이십 년 보시면은 지금 보시면은 거의 백, 백억 정도가 넘었거든요. 그러면은, 어, 이것도 아마 이십사억만 달성이 된다고 한다면은 추가적으로 넘을 것 같고, 당기순이익도 요거 일단 요거를 넘었어요. 당기순이익은 넘었고, 어, 부채 총계를 보시면은 자본 총계보다 음, 거의 뭐 백 퍼센트 이하로 나와져 있기 때문에 조금 재무 구조가 좀 튼튼하다, 튼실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 놓겠습니다. 어, 다른 거는 뭐 재무 구조가 튼튼하기 때문에 성장성도 좋고 그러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좀, 어, 생략을 해도 괜찮다고 보고 있고요. 어, 일단 사업 내용 보시면은 사업 내용 유비케어 요양 국내 요양병원 이엠알 어, 메디컬 레코드 해가지고 시장 점유율 일 위로 달리고 있죠. 어, 거기에 따라서 유통 솔루션과 건강관리 서비스도 하고 있고요. 어, 사업의 성장성을 좀 보고 싶은데, 어, 사업의 성장성, 사업의 성장성, 사업의 성장성, 사업의 성장성, 음, 요렇게 보시면은, 음, 어, 일단 그 진료실 화면 청구해가지고 이제 추가 모멘텀을 확보해 나가고 있는 그런 마-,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국내 이만 사천여백 개의 네, 네트워크 장비를 통해서 헬스케어 관련 의료기기, 어, 제품을 맞춤형으로 제공을 한다고 나와 있죠. 진단기업, 진단기업 데이터, 생활 데이터, 의료기관 데이터를, 어, 한 가지의 플랫폼을 갖고서, 음, 환자를 좀 치료할 수 있게끔 그렇게 도움을 주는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음, 매출액도 뭐 꾸준히 상향을 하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뭐 재무구조도 뭐 큰 폭으로 상승을 하고 있으니까는 거의 뭐 자본 총계 대비해서 부채 총계가 지금 뭐 십 퍼센트도 안 되죠. 음, 십 퍼센트도 안 되기 때문에 어, 크게 어, 성장해 나갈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간략하게 봤고요. 지금 차트 한번 볼게요. 음. 어, 차트 여기서 이렇게 흐름이, 어, 어, 상한가 갔다가 풀리면서 조금 주가에 대해서 조금 지지부진한 그런 흐름들이 연이어 이어, 이어져 나가고 있지만, 어, 어, 그 상한가 갔던 흐름들에 대비해서 주가를 깨지지 않고 지지해주고 있는 모습들이 어, 어떻게 보면은 조금, 음, 상승 쪽으로 더 가지 않겠냐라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고요. 어, 지금 보시면은 외국인들도, 외국인들도 이틀 동안 해가지고 기관들이랑 같이 사주고 있고 투신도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하락폭은 다 나왔고 이제는 이제 내년을 어떻게 한번 준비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음, 목표가는, 목표가는 만 천육백 원 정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쌍바닥을 찍으면서 그렇게 좀 추가적인 흐름이 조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 일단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고 유비케어에 대한 영상 보고 싶으시면은, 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는 매일매일 무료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이버 상단 링크에다가 AP투자연구소를 치시면 AP투자연구소를 치시면은 위쪽 부분에 대해서 관련 링크가 나오는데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어, 에이피 공식 유튜브 이쪽에는 이제 주식 강의가 여러 이렇게, 이렇게 쭉 꾸준하게 올라올 예정이고요. 음, 이쪽 보시면서 좀 필요하신 분들, 도움 받으실 분들은 요렇게 해가지고 공부할 자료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는 이제 그 무료 종목도 필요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무료 종목을 이제 이십 년 무료 종목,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은 이쪽에서 이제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업로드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갈 수 있는 종목들 매일매일 드리니까는 필요하신 분들은 십이월 이십일일 월요일 한번 들어오시, 한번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장 같은 경우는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전체적인 무료 추천 종목 받기 전에 어느 정도, 어, 매매 원칙, 당위 매매 원칙을 준수하고 있고요. 어, 이게 무료 추천 종목은 돈을 버는 목적이 아니라서 자기주도 학습을 위한 그렇게 목적이라고 진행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일곱 시 삼십 분부터 이제 미국 증시를 비롯해 가지고 전체적인 시황을 한번 좀 쭉 한번 읽어드리니까는 그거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어, 아홉 시가 되면서, 어, 수젠텍, 종목, 그리고 현재가, 매수, 타이밍을 말씀드리고 있고 일 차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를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오늘 수젠텍, 센트럴바이오, 어, 구 점 이팔 퍼센트까지 수익을 내드렸고요. 여기에 따라서, 어, 추천 매수가 제시해드렸던 추천 매수가 대비 오 점 칠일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기 때문에 매수, 매수했던 종목들은 매수 가격에 어느 정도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을 말씀을 드리고, 손실 보는 종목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 건지에 대해서 전략표를 예시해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한번 차근차근 보시면서 들어오셔가지고 무료 추천 종목 한번 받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